요번에 며칠 버틸 수 있을지.
나는 뭐 그냥 평생 있을 수 있어.
아, 진짜요?
어.
아, 체력이 대단하신가 봐요. 자, 이제 우리는 갑니다. 형님은 며칠 정도 버틸 수 있을지.
난 끝까지 가야지 남자니까.
너 몇 살이야?
아, 여기 왔으면 여기 동기끼리 무슨 몇 살이?
이 새끼야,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몇 살이냐고.
아, 나이가 뭔 상관? 아, 나.
요, 비켜 안 돼요.
아, 나. 놀았어요? 놀았어요?
머리에 피도 안 마른 새끼가 기어오르는데 그럼 가만히 놔둬요?
자, 여러분들 여기서 단체 사진 하나 찍고 갈게요. 자, 2열 횡대로 쓰겠습니다. 2열 횡대.
리얼 횡대가 뭐죠?
33, 33, 33으로 서주세요. 자, 카메라 보시고 하나, 둘, 셋.
제 가오가 떨어지지 않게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즐기는 각오로 임하겠습니다. 나오지 마!
보니까 이거 친구들 쟁쟁하네. 다 죽일 거야. 아까 그 어린 새끼가 주먹을 내!
야, 이 씨발라마, 너 여기 있었네.
다 탔습니까?
네.
자, 이제 출발할 겁니다. 제가 웃어줄 수 있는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예, 교관님, 지금 현 시각 교육생들 출발했습니다.
자, 이제 우린 갑니다.
네, 다 타셨죠?
예.
자, 그럼 인원 체크할게요.
뒤로 번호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호 끝!
다 탔습니다. 형님은 군대 다녀오셨나요?
형님, 저 민자예요.
아, 그래요? 저 뒤에 과자 드시는 형님은 군대 다녀오셨나요?
아니, 미필입니다.
옆에 형님은 완전 제대로신데. 형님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미국 네이비실 소속입니다.
와, 그거 떼는 건데. 저희 분위기도 좋게 게임 하나 할까요?
눈치 게임
2.
3.
4.
조용히 좀 갑시다.
머릿속으로 어떻게 훈련받을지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자, 금강산도 식후경 휴게소 도착했습니다.
차에서 빤스만 입고 있었더만 다 편집해버렸더라.
자, 저희는 휴게소에 도착했습니다. 배들 채우려고요. 가시죠, 형님. 우와, 안마의자다. 우와, 그럼 우리 자유시간이니까 각자 할 거 하시죠.
응.
저는 떡볶이 사러 가겠습니다.
난 화장실.
저 햄버거 먹으러 갔다 올게요.
저희 화장실 같이 가요.
저는 그래서 마사지 받고 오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다 타셨죠?
예.
네.
네, 인원 체크할게요.
뒤로 번호 하나, 둘, 셋.
셋.
오! 데이비실 형님, 안마의자.
어?
어?
정원 잠시 대기.
예. 분위기가 살짝 달라졌습니다.
무섭네.
자, 한 명씩 내립니다.
네.
자, 여러분 앞에 보이시는 것들이 이제 앞으로 입고 할 옷입니다.
예.
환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봐, 이거 앞에 있는 거예요?
예, 환복하십시오.
의책 말씀하시는 거죠?
빨리 갈아입으십시오. 여기서 갈아입어요?
뭐 어디 갈아입는 데 없어요?
빨리 갈아입으십시오.
아, 남자가 여기 대충대충 갈아입죠, 형님.
아니, 나 문신이 많아가지고.
형님, 갈아입죠.
아, 나 온몸이 다 문신이 괜찮아?
예.
예.
어, 뜨거.
용 있는데, 몸에.
빨리 빨리 갈아입으십시오, 빨리.
옷이 딱 맞네. 핏이 좋아. 응.
자, 이거 좀 작은 것 같은데요.
야, 이 새끼야.
더 작은 사람 있습니다.
야, 야, 이 새끼야. 보고 말해. 어디서 작단 얘기를 하냐? 얘 거 왜 이렇게 작아요?
이게 뭡니까?
자, 환복 다 하신 분은 서약서 쓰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디 아픈데 없으세요?
예?
어디 아픈데?
아픈데, 여기 나, 뭐, 여기가 아까부터 여기 결려.
아, 때리셨네 누가?
어? <laughs> 그래도 맞다. 나 맞았어.
조심하셔야 될 것 같은데.
어, 조심해야지.
잠깐만, 약이 무슨 약이에요?
좌약인데?
괜찮으세요? 네. 이거 이렇게 큰 립밤을 안 낼 텐데요?
이거 데오드란트인데요? 이거 모자인데. 이거 더우면
안 됩니다.
혹시 맛밤 챙겨도 됩니까?
맛밤이요?
예.
이건 아니에요. 딱밤 돼요. 딱밤 돼요, 돼. 돼. 펴요.
와, 질문 누가 짰소? 안 챙깁니다. 몰랐지 그땐 맛밤이 딱밤이 될 줄은.
아니 선크림 좀 여기 좀 바르주시면.
예?
선크림.
너무 아프다.
선크림?
예, 형님.
선크림 돼요.
선크림이요? 선크림 좀 빌려주세요, 형님.
또 뭐 가져온 사람이 있어.
폼클렌징인데? <laughs> 아니 이거 형님. 어따 씨. 이거 폼클렌징인데 솔저. 형님.
너 이 새끼 어딜 때려?
이거 장난하네. 야, 형님.
새끼야, 야, 너!
형님.
아,
자, 1열 횡대로 씁니다. 자, 2열 횡대로 쓰십시오.
리얼 횡대가 뭐죠?
딱밤 되십시오. 자, 2열 횡대로 씁니다.
네.
너무 아픕니다.
훈련장으로 이동합니다.
네.
사나이로 태어날까 말까.
따로 왔어요. 다시 입수.
둘! 아, 이거 해봐.
팔!